엄마 아빠 사랑해요. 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. 나를 보는 그 미소가 나는 너무 좋아. 때론 힘이 들죠, 때론 놀라죠. 항상 웃을 수는 없죠. 이제 내가 그네 힘이 돼줄게요. 내가 곁에 있어요. 작고 작았던 내가 이젠 다 컸어요. 항상 어린애 같았던 내가 힘이 되어 줄게요. 세상 무엇보다 그 맘을 알아요. 언제나 항상 기억할게요. 너무너무 감사해요.